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얼짱 목사 이세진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도 잘 보내셨어요? 와, 날씨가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날씨가 너무 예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 한 주간 어떻게 보냈는지 서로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정말 잘 지냈어? 보고 싶었어. 사랑해, 사랑해. 너가 정말 보고 싶었어 라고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여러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라는 이 말을 아시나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은 어떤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실날 같은 희망이라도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이 여자가 뒤에서 다가와서는 예수의 옷술에 손을 대니 곧 출혈이 그쳤더라. 예수께서 물으셨다. 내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모두 부인하는데 베드로가 말하였다. 선생님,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서 밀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군가가 내게 손을 댔다. 나는 내게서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알고 있다. 그 여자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알고서 떨면서 나와서 예수께 엎드려서 그에게 손을 댄 이유와 또 곧 낫게 된 경위를 모든 백성 앞에 알렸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며 서글픔과 절망에 쌓여 사는 것조차 포기하고 죽을 날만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훌륭한 의사와 온갖 약으로도 병을 고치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소식을 들은 여인은 마지막 소망의 불꽃이 타오르며 확신에 차기 시작했습니다.
뭐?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신다고? 아, 그래. 예수님은 분명히 내 병을 고치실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해서든지 난 이번에 예수님을 꼭 만나야 돼.
하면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여인은 희망을 품고 모든 것을 예수님께 기대해 보기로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바람에 예수님은 사람에게 둘러싸였고 여인이 다가갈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은 서로 밀고 당기며 왁자지껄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외쳤습니다.
이봐요, 거기!
이봐요.
네, 서로 밀치지 말고 좀, 네, 질서를 좀 지켜주세요.
에이,
네.
라고 사람들에게 소리쳐 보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보기 위해 막무가내로 서로 밀치고 야단법석이었습니다. 그래도 여인은 죽기 살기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욕을 먹어가면서도 비집고 들어갔습니다.
아, 누가 뭐래 해도 나는 예수님을 꼭 만나야 해. 만나고 말 거야.
당시 혈루병은 부정한 병이라고 여겼기에 여인은 예수님 앞으로 가까이 간다는 것이 두려웠기에 예수님의 뒤쪽으로 다가가 옷자락이라도 잡으려는 마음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더, 더.
여인은 손을 뻗어 예수님을 꼭 잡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손을 대기가 너무 죄송스러워 옷자락 끝에 손만 살짝 댔습니다. 옷자락에 손을 대는 순간 혈루증은 즉시 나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예수님은 자신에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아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더냐?
네? 아이고, 많은 사람들이 밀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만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 같습니다.
아니다.
에?
밀쳐진 것이 아니라 내게 손을 댄 사람이 있느니라.
손을 댄 사람이 있다고요?
라고 말씀하시자 여인은 떨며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습니다. 접니다. 근데 저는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었지만 어떤 의사도 어떤 약도 제 병을 낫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옷에 손을 대면 제 병이 꼭 나을 것만 같은 기대와 소망으로 그랬습니다. 주님. 주님, 지금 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라고 말하며 여인은 감격하면서 울었습니다. 예수님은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제 그리운 너의 집으로 가보도록 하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은 사랑하는 남편과 보고 싶은 아이들을 향해 기쁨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립던 가족과 만난 여인은 그 후 어떻게 살았을까요?
네, 여러분 스토리텔링 잘 들으셨나요? 오늘 말씀 속에 12해 동안 혈루증 앓았던 여인 마음 어땠을 것 같으세요? 서글픔과 절망 가운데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여인이 어느 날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의 마음 어땠을까요? 네, 그랬을 것 같네요. 오늘 혈루병 걸린 이 여인, 자신의 부정한 몸으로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는 것 굉장히 송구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 끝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죠. 이 여인의 그때 그 옷자락을 잡는 심정, 그 마음 어땠을까요?
아, 그렇군요. 이러한 여인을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셨을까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실까요? 네, 오늘 말씀 잘 들으셨죠? 오늘 나눈 말씀의 제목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목까지 잘 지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주신 마음, 느낌이나 감동이나 울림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대화하듯이 진솔하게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